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이 차를 처음 보면 단 한 번에 와, 이게 진짜 중형 럭셔리 세단의 기준이구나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곧 한국 시장에 등장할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을 가장 현실적인 시각으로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이천이십육 그램 팔십의 첫인상은 단순히 예쁘다를 넘어서 완성됐구나라는 감탄이 나옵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공격적입니다. 앞모습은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더욱 넓고 입체적으로 조각돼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두 줄 헤드램프는 한층 얇아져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측면은 long nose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캐릭터 라인이 깊어졌습니다. 뒷모습은 듀얼 라인이 더욱 정교해지고 새로운 범퍼 디자인이 적용돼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그램 팔십은 젠틀한 럭셔리에서 프리미엄 존재감으로 진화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역시 이전보다 한층 더 다듬어졌습니다. 기본 이 점 오 터보 엔진은 반응성이 더 좋아지고 진동과 소음이 줄어들어 일상 주행에서 훨씬 정숙합니다. 상위 삼 점 오 터보 엔진은 기존 모델보다 세부 조율이 개선돼 가속이 더 매끄럽고 고속 주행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황을 즉각적으로 읽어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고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은 과속턱이나 요철에서도 충격을 최대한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특히 핸들링 감각은 더욱 직관적이면서도 고급 세단다운 여유가 살아있어 편안함과 스포티함의 밸런스가 훌륭하게 맞춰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게 진짜 제네시스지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팔십은 기존의 고급감을 기반으로 디테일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새로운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크기뿐 아니라 시인성과 반응 속도까지 개선됐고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깔끔한 구성으로 변화했습니다. 다만 필요한 버튼들은 적절히 남겨두어 실사용 편의성이 떨어지지 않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시트는 더 부드러운 가죽이 적용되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소음 차단 능력은 동급 최상위 수준이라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가격은 정확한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존 대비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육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고 상위 트림과 옵션을 더하면 팔천만 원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내 완성도, 정숙성, 브랜드 가치, 그리고 주행 품질을 생각하면 가격 경쟁력은 여전히 충분합니다. 특히 독일 삼 사 대비 옵션 구성이 훨씬 풍부해 실구매자 입장에서는 만족도가 높다는 점도 여전히 G 팔십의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은 한마디로 완성형 중형 럭셔리 세단이라 부를 수 있을 만큼 견고하게 진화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정숙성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고 한국 시장뿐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최신 신차 리뷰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세요.